네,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사십 발 쏴보실까요? 오, 나쁘시진 않네요. 한 번 더 쏴볼게요. 음, 잘 쏘시는데? 한 번만 더. 혹시 감도, 그 디피아이가 어떻게 되시죠?
어, 지금 제가 감도를 막 여러 번 바꿨다 바꿨다 해가지고 지금 팔백이거든요.
네네네. 팔백. 그럼 바꾸기 전에는,
네. 사백 쓰다가 어, 이제 막 그 제가 이게 막 총 쏘는 이제 벽에 쏘는 거 말고 사람들하고 싸울 때 기복이 좀 있는 것 같아가지고 막 비제이드 거 막 따라 쓰고 막 그랬거든요.
네. 음, 네네네.
그래서 지금 한 이 주 정도 쓴 게 이제 팔백에 어, 이렇게 쓰고 있어요.
어, 그러면 만약에 사백을 쓰셨을 때는 어떻게 쏘셨나요?
네.
그, 지금 인게임 감도를?
어, 아마 이게 삼십 대였나? 삼, 사십 대였을 거예요.
스코프, 스코프 모드가 삼, 사십 대요?
네, 삼십 대인가?
음, 음, 그러면 그 좀 번거로우시겠지만 사백도 한 번만 쏴보시겠어요?
그랬을 것 같아요. 네네.
본인이 썼던 감도로.
아, 근데 그게 제가 메모장에 적어놓은 게 아니라서
음, 그럼 그냥 그럼 보통 한 요 정도였다 싶은 거라도, 왜냐면 제가 좀 보고 싶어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왜냐면 지금 쏘시는 감도가 조금 빠른 느낌이거든요, 본인한테.
네.
저 약간 가벼운 느낌이 들어서.
아,
근데 여기서 더 내리기에는 <clears throat> 조금.
아, 이게 몇이었지? 한 번만 써볼게요.
네. 지금 사백인가요?
네.
아, 네. 어, 네. 한 번만 더 쏴주세요. 어, 사백, 사백 쓰시죠, 형님?
아, 사백이요?
네. 나쁘지 않은데요? 네, 사백 쓰셔도 충분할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문제.
네.
문제가 뭐, 뭐냐면 본인이 말하는 그 기복. 그 기복이 어떤 건지 좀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저한테?
네. 어, 이게 쉽게 말하면 전투 때 딱 만나잖아요.
네.
딱 만나면은 좀 지는 그게 많더라고요, 교전이.
네. 지는 거.
네. 보통 딱 만났을 때.
음, 음. 근데 저는 일단 그 이유는 알 것 같긴 합니다. 지는 이유가 뭔지는 알 것 같기는 한데,
네네.
어, 근데 그게 디피아이 때문에 진다?
아,
그거는 아닌 것 같아서.
일단 사백을 써보시고요. 제가 사백으로 한번 맞춰드릴게요, 그러면.
네네. 아, 네, 좋아요.
네, 그러면 일단 쉼표 한번 눌러보시고요. 영 점 구인데도 엄청 잘 쏘셔서 사백이 영 점 구에 삼십이인데, 음, 삼십을 한번 내려볼까요?
삼십이요?
네, 이거 한번 쏴보시죠.
조준, 이거는 냅두고요.
이거는 견착감도, 네.
아, 견착이구나. 아, 네네. 쓸게요.
네. 어, 좋습니다. 한 번만 더. 오케이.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한번 삼십사로도 올려볼게요.
네.
쏴보시죠. 음, 오케이. 한 번 더. 음, 그, 제가 어떻게 불러드려야 되지? 아트, 아트 바브?
아, 그냥 편하게 불러주세요. 어,
아, 아, 네. 그, 밥 형?
네.
네. 아, 제가 어떻게 불러드릴까요? <laughs>
그냥 태식님이라고 불러주세요.
아, 네. 네. 태식 형님 같은 경우에는, 어, 수손보다는 하프가 좀 어울리실 것 같아요.
네네. 네. 어, 하프요?
네. 한번 쏴볼까요? 하프.
아, 네.
이렇게 하고 수직을 올려야 될 것 같긴 한데, 한번 쏴봅시다. 네. 좋네요. 한 번 더. 음, 오케이. 자, 쉼표 한번 눌러주시고요.
네네.
어, 수직 감도를 영 점 구오로 한번 올려보시겠어요? 네, 이것도 한번 쏴보시죠.
네네. 네.
어, 좋습니다. 한 번만 더. 구십이가 더 편하실까요?
어, 그랬던, 그런 것 같아요.
네, 구십이로 가시죠. 구십이로 가면, 아, 얘를 구십일로 한번 바꾸는 느낌으로 가고 싶은데, 그러면 계산을 해보면 내려가니까 진짜 내려가야 되더라. 그러면 형님, 구십일로 바꾸시고 삼십육으로 올려보시겠어요?
네네.
구십일에 삼십육, 네. 음, 어, 오케이. 호우, 호우야.
어, 오케이. 자, 한 번 더 쉼표 눌러서 삼십칠까지도 올라가 봅시다.
네. 네.
네.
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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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캐릭터 큰 결심했는데?
<laughs>
<laughs>
어.
오케이. 한 번 더. 좌우는 아마 이게 더 편하실 것 같은데.
끌어올기가요?
네. 네. 엄청 편하신 것 같은데. 살짝, 살짝 수직이 조금 더 해보고 싶긴 한데.
<clears throat>
네. 네, 제일 나은 것 같지 않아요? 이 감도가?
어 삼십육, 삼십칠 이거 이번에 쏜 게 제일 잘 된 것 같아요.
지금 삼십칠 소.